에프 십육 브이의 어떤 준하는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거기에 근접하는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겠다.
네네.
이게 경제적이고 효율적이고 군수 지원 면에서도 이게 안정적이다.
어.
그래서 이번에 결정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에프 십육 브이를 안 산다는 이제 발표한 게 아니라 일단 미룬다고 그랬어요. 필리핀 국방장관이 그 싱가포르 국방장관들 모여서 회의하는 그, 그 다음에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질문을 받았어요.
음. 네.
에프 십육 브이 뭐 어떻게 안 사십니까? 했더니 아, 일단은 좀 미루, 미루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에프 오십 산다고 발표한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요.
절묘하더라고요.
예. 저희가 지난 방송들 중에서 이 스위스 시계 한번, 예, 저희가 공동구매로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다.
아, 시계, 아, 시계, 시계.
계속 제가 말씀드렸고, 이 가격적인 협의를 제가 좀, 어, 업체 측에서는 삼십 퍼센트, 뭐 최대 사십 퍼센트 이렇게 했는데 제가 끝까지 오십 퍼센트를 해야만 저희 슈퍼소닉 티비에서 판매를 할 수 있다.
뭐 메리트가 이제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드디어 협상이 종결됐습니다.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럼 그 광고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자, 이 스위스 메티 티솟 이 브랜드는 이 천팔백팔십육 년에 시작을 했어요.
아, 오래됐네.
오래됐죠.
아,
그리고 이 시계는 누가 차서 유명해진 줄 아십니까?
누가 찼습니까?
I wanna knocking on hound.
엘비스 프레슬리? 아, 진짜?
예.
엘비스 프레슬리가 오십 년대 이런 걸 이제 차기 시작했다고?
<laughs> 예, 이 시계 그래서 메티 티솥이 굉장히 유명해졌거든요.
어. 어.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할인가로 판매하신다는 거야?
예. 아, 그럼요.
진짜?
예.
음.
그리고 이 시계 베젤을 이렇게 보시면 이 동그라미 숫자 적혀져 있는 이게 세라믹으로 돼 있어요.
어, 세라믹.
예, 세라믹. 그래서 기스도 나지 않고 아주 튼튼하고, 예. 그래서 가격대도 훨씬 더 좀 이거랑 비슷한 모델이 있긴 한데 그건 이제 다른 걸로 채운 거고, 이건 세라믹으로 만든 건 좀 더 비쌉니다.
어. 아.
예, 훨씬 비싸고요.
아니, 그러면은 소비자 가격이 얼마였어요?
네. 이게 처음에 육십사만 이천 원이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에 제가 협상 성공을 해서 삼십이만 천 원에 여러분께 드립니다.
어, 상당한 그 가격 인하가 있었네요.
삼십이만 천 원.
시계가 이 정도 그 규모라면은 비싼 시계가 아니네. 그 금액이, 할인받은 금액이.
그렇죠. 예. 보통 이거 육십만 원 정도도 저는 좀 싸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최근에 진짜 제가 시계가 교체 이제 시계에 접어들어서 그래서 막 찾다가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받은 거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먼저 시계 그냥 없애버렸어요.
없애버렸어. <laughs> 당장 없애버렸어.
어, 아니, 이, 아니 이게 벌써 색깔, 이 디자인 색깔도 그렇고 이게 뭐 딱 좋잖아요.
<laughs> 아니, 대표님이 차고 계신 걸 보니까 뭔가 품위가 있어 보여요.
어, 색깔도 좋고 이 디자인 자체가 눈에 확 금방 들어오는, 순식간에 볼 수 있는.
네. 그래서 이 스위스 메티 티솟 이 시계가요, 모델이 제가 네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블랙, 그린, 블루, 그리고 골드 띠가 이렇게 달린 것까지 해서 여러분께 오십 퍼센트 할인된 삼십이만 천 원에 특별히 드립니다.
네.
이게 공동구매가 아니면 이렇게 여러분이 싸게 가져갈 수가 없어요.
아, 공동구매.
예, 공동구매잖아요. 예, 여러분 너무 좋은 시계가 나왔으니까요. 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번에 오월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뭐 다음 주가 오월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찰 수도 있고 또 내 아들한테 선물을 해줄 수도 있고 지인, 부모님께 선물해도 아버지, 예, 그러면 너무 기뻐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네. 네.
멋있어요, 일단. 예, 캐주얼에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요. 여러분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안 하셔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네. 한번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 예, 이 가격은 도저히 어디서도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없는 가격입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 소식 듣고 굉장히 좋아들 하셨을 것 같아요.
특히 저희 그 슈퍼소닉 티비에서 한 일 년 이상 필리핀 수출한 에프에이 오십 이 차 계약이 먼저지 뭐 미국의 에프 십육이라든지 이런 다른 전투기가 아니라고 계속 강조를 해드렸는데 맞지 않습니까?
네. 네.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다른 데서는 다 아니라고 뭐 에프 십육이 뭐 거세게 이 판매 정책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될 거라고.
맞습니다.
근데 아, 이 그 싱가포르 오월 말에 싱가포르 그 샹그릴라 그 국방 뭐 장관들 회의에서 이미 필리핀 그 장관이 국방장관이 얘기했어요.
네. 네.
허, 이 에프 십육 브이는 자기들이 바로 진입하기에는 운용하기에는 너무 복잡하다.
예.
물론 이제 배경에는 좀 비싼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기존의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형 열두 대 이제 하나 한 대 출하했지만은 그 운용을 해서 성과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에 이제 바로 다음 날 발표가 나더라고요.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자, 필리핀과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 추가 수출 계약을 했습니다. 거의 뭐 일조 원 규모로 올해 들어서 최대 규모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인도 딜리버리 타임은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예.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 에프에이 오십 이 경전투기가 뭔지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존에 이제 언론 매체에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이라고 쓰는 매체가 있는 반면에 아직도 티 오십이라고 이제 그, 예, 이름 단어를 기명하는 데가 있, 예.
네. 아, 그래요? 고등훈련기 티 오십?
근데 실제 지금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 거는 에프에이 오십 버전이에요.
어.
전투기.
어, 그렇죠.
예, 경전투기 버전이고, 아, 이 훈련기, 고등훈련기, 그리고 이제 초음속 훈련기 시장에서, 아니면 그 태생에서 보면은, 어, 보통 이제 이런 표현을, 표현을 써요.
네. 예.
그 훈련기 어떤 태생적인 한계가 있다 하는데 에프에이 오십은 처음부터 경전투기로 이제 생각을 하고 개발을 했기 때문에 정반대 경우예요.
네. 어. 네.
이 훈련기, 고등훈련기로 사용하기는 너무 성능이 우수하고 좋은 거예요.
음.
넘쳐나는 거예요.
아, 너무 능력이 좋았어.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 공군은 이제 삼 단계에 걸쳐서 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을 하는데, 처음에 최초는 이제 순수한 훈련기, 그냥 예, 오십 대를 생산해서 이제 지금 현재 광주 일 비행단에서 훈련기를 사용하고 있고, 이건 이제 비무장이에요.
예. 티 오십 고등훈련기. 예.
아, 날개의 어떤 뭐 이렇게 하드 포인트가 장착할 수 있는 게 지금 그 중량이 좀 다르고 견딜 수 있는 게, 그래서 순수한 이제 훈련기고, 이걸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유사시에 무슨 용도로 쓸까?
네네. 네.
용도가 없을 것 같아서 <laughs> 걱정은 되는데, 어쨌든 T, 순수한 티 오십은 이제 광주 비행대에서 사용하고 있고, 어, 수출 시장에서는 이제 동남아 국가, 특히 인도네시아가 처음에 이제 그 훈련기 버전을 가져갔다가 지금은 이제 티에이 오십으로 이제 좀 업그레이드 하는 거 이제 과정은 있는데, 예, 그게 이제 뭐 태국도 그런 경우인데, 두 번째는 이제 이 무장도 좀 장착을 하면서 레이더 가동도 이제 테스트 해보고 이제 어떤 조종사들이 양성할, 조종사 양성할 때 아, 레이더는 어떻게 운영하는 건지를 이제 다 실습을 시키려면은 전술 입문기가 필요하거든요.
예. 음. 티에이 오십 전술 입문기. 예. 네. 네. 네.
그게 바로 이제 티에이 오십이라고 부르는 전술 입문기고, 현재 예천 비행단에서 아, 일 차분이 운영하고 있고 이 차분, 이 차분은 또 광주 비행단에 지금 전달이 되는데, 여기서 여담입니다만은 이제 이 광주 그 비행단에 넣는 티에이 오십 계열이 블록 투인데 폴란드 수출이 그 중간에 터진 거예요.
그렇죠. 음. 네. 네. 네.
그 납품, 납품하는 막 초기에.
아. 어, 어, 어.
그래서 급하게 지금 폴란드에 열두 대 준 게 사실은 티에이 오십 블록 투.
빼, 빼서.
아, 블록 투인데 이제 빼서, 다만 이제 다행히도 차이점이 식별이 안 되는 게, 기존에 예천 비행단에 스물두 대 이천십일 년부터 들어갔던 거는 이 수직 미익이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경사가 졌어요.
예. 음. 네. 음. 어, 어.
근데 이후에 생산한 티에이 오십 블록 투는 수평이라서 사실상 식별이 안 돼요.
네. 음. 아, 그래요?
그냥, 그냥 에프에이, 그냥 에프에이 오십이라고 하면은 에프에이 오십 돼버리는 거야.
<laughs> 어. 어, 어, 어.
근데 그것도 절묘하게 잘 맞았지. 예. 근데 먼저 티에이 오십 블록 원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좀 키-, 이렇게 수직 미익이 약간 이렇게 경사가 있어서 금방 알아보는데, 우리 같은 이제 매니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음, 음.
예. 그렇죠. 예. 제가 이 카이에 한번 방문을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티에이 오십 여기저기서 생산라인에서 쫙 뽑고 있, 예, 뽑고 있었어요.
만들고 있었죠. 예. 음.
자, 그러면서 이 티 오십 고등훈련기 그리고 티에이 오십 전술 입문기, 그 다음으로 바로 에프에이 오십 경 전투기, 이 공격기가 나오는데요.
네, 이천십삼 년부터 실전 배치, 그러니까 팔 전투 비행단에 이제 배치가 됐고, 그때 뭐 상당히 크게 행사도 했었죠.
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두 개 비행단에 나눠져 있죠. 한, 그 한 개는 예천 비행단에 있고, 두 개 대대는 이제 원주에 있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실전 배치가 돼 있고, 이게 또 실전 배치가 된 이후로 아, 요거를 이제 찾기 시작하는 이제 나라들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네.
완전 전투형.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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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폴란드, 물론 이제 또 말레이시아가 또 뭐 지금 아직 전달은 안 되고 있지만은 또, 예, 후속 이제 계약을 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세 번째로 이제 크게 계약을 한 데가 이제 필리핀이 되는 거죠.
음. 예, 계약을 했죠. 일조 원어치.
네.
이야.
그래서 뭐 기대하는 바가 이제 상당히 뭐 아주 이게 자연스럽게 필리핀 쪽에서는 이제 기대하는 바가 크다. 그리고 자기들의 어떤 공군 어떤 그 숙련도, 조종사들의 실력에 딱 맞는 경전투기이다.
음. 네.
그거를 이번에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전에 그동안에는 그렇게 자신들이 이렇게 스스로 평가를 얘기 안 했는데, 아, 미국의 이제 에프 십육 브이를 이제 가져가세요, 돈만 내세요 이랬는데,
네. 아, 아. 그러니까 미국이 판매 승인을 해줬는데 필리핀이 그걸 가져가기에는 이게 또, 예.
음, 음, 그러니까 실제적인 돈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숙련도 조종사들이 딱 바로 적응하기에는 대한민국에서 만든 에프오십의 개량 버전이 맞다.
예. 음. 맞춤형이죠, 필리핀에.
예, 예.
네.
그걸 아주 솔직하게 이번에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이제 필리핀에 이제 계시는 뭐 매니아들, 그 나라의 매니아들도 아주 정확히 평가를 하더라고요.
음.
아, 이게 맞다.
어. 어, 이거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고성전투기로 갈지언정 지금 당장 짧은 기간 안에는 이거를 스물네 대 편제, 물론 한 대가 이제 추락했지만은 열두 대, 열두 대 개념으로 보면은 딱 그게 정수가 맞다.
음. 네.
지금은 이거를 배치하면은 공군력이 좀 강화되면서 그 다음 단계 고성능 전투기, 그게 물론 이제 에프 십육 브이나 특히 이제 제가 누차 말씀드린 케이에프 이십일.
네. 네. 음.
근데 제가 볼 때는 중간에 에프 십육 브이를 건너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역시 말씀드린 대로, 역시 여러 차례 말씀드린 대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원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
예. 네. 아니, 그래서 이 티 오십 고등훈련기, 사실상 이 기본적으로 에프 십육 설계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음. 네, 친척 관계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 공기 흡입구 배치, 그리고 엔진은 이 에프에이 십팔 이것과도 같습니다.
네. 어, 에프 사공사 엔진. 예.
예. 그래서 매우 안정적이고 이 조종사들이 참 조종하기 쉽다.
음.
예. 그리고 어느 고등훈련기와는 달리 이 에프 십육처럼 안정성을 일부러 좀 음. 약화를 시켰다, 설계를. 그러니까 안정성을 약화시킬 필요까지는 있, 있었을까요?
이게 이제 한편으로는 이제 훈련을 또 시켜야 되니까 에프 십육과 동일하게 하면은 또 이게 뭐 훈련하다가, 훈련하다가 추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순-, 순간 뭐 실속이 들어간다든지 이제 그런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예. 너무. 아. 어.
그런 부분을 약간 좀 이렇게 좀 둔하게 했다.
예.
근데 우리가 일반인들이 볼 때는 그 둔화시켰다는 걸 잘 몰라요. 그러니까 조종사분들, 교관 조종사분들은 아, 그래, 에프 십육보다 요, 요 부분은 좀 이렇게 반응하는 게 조금 덜하구나.
네네. 음, 음.
이제 그런 거로 표현이 되는 거죠.
아우, 예민하죠.
예, 근데 이제 이거를 학생 조종사들 입장에서는 어, 이것도 고, 고성능이야.
네.
뭐 이거 에프 십육급인가? 막 이러면서 이제 그 교육 훈련을 받고, 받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 필리핀 조종사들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음.
이 조종사가 원하는 대로 기민하게 항공기가 움직인다.
네.
예. 그리고 이 다른 훈련기보다는 이 조종 난이도는 높다.
음. 아, 이 얘기는 기존에 이제 아음속 훈련기, 마 영 점 구짜리도 훈련기들이 많은데 그거보다는 이게 초음속이니까.
예. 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해서는 기존에 뭐 엠 삼사육이라든지 그 엠 삼사육이 이쪽에 있으면은 중간에 에프 오십 있고 더 성능이 좋은 건 에프 십육.
예.
그러니까 그 중간에 딱 있는 이 전투기 겸 훈련기가 되는 거죠.
예.
그 중간에 엠 삼사육과 에프 십육 중간에.
어. 네.
예, 그렇게 표현하는 게 더 빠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보통 훈련기는 음.
예, 예, 예.
학생 조종사가 조종하기 쉽게 이 둔하면서도 음. 안정적으로 움직이도록 설계가 됐다.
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반면에 이 전투기는 숙련된 조종사가 원하는 대로 기민하게 움직이도록 안정성이 약화된 설계를 했다. 예를 들면 뭐 에프 십육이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일반적인 이제 한마디로 이제 언론지상에서 표현할 때는 온라인상에서 아, 이게 뭐 에프 십육의 뭐 팔십 퍼센트의 성능을 갖는 뭐 전투, 경전투기다.
네.
그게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예, 아주 절묘하게 설계가 된 거예요, 그 당시에.
그리고 또 필리핀 조종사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티 오십은 훈련기보다 전투기에 더 적합한 고성능 항공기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을 염두에 두고 이것은 티 오십이 설계됐기 때문이다.
자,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필리핀 공군이 이렇게 뭐 우리를 위해서, 마치 우리를 위해서처럼 이렇게 극찬하는 그 배경, 그걸 이제 살펴보면은 유독 이천오 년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그 사이 이천십육 년, 그러니까 에프에이 오십을 받기 직전까지 필리핀 공군이 사실상 전투기가 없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네. 네.
한 십오 년 동안.
아, 아, 그러니까요. 지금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필리핀 공군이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한 히스토리를 말씀하시겠다.
음. 네, 배경이죠.
아, 예.
예.
이거, 이거 꼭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한 십오 년 동안 전투기가 없던 시절인데 그 당시에는 이제 뭐 그 국방 정책이라든지 환경이 동남아시아에서 이제 자기들 그 필리핀 그 열도의 주변의 환경이 그렇게 아주 막 그 친중국 할 수도 없고 친미 할 수도 없는 아주 중-, 중간 외교를 좀 했어요.
네. 네. 음.
양쪽을 다 이렇게 좀 가깝게 하는 그렇게 하다가 중국 해군이 이제 급성장을 하면서 한 이천십이 년을 이제 기점으로 그 중국 해군이 그 항공모함 도입을 이제 실전 배치하면서 그래서 위협이 이제 일어나면서 커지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전투기를 이제 보유를 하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 그동안에 전투기를 이제 제대로 된 전투기, 특히 레이더가 있는 전투기를 아, 운용해 본 지가 꽤 오래돼요.
어, 예, 예. 음. 그렇죠. 예. 어.
꽤 오래돼요.
아, 어.
칠십 년대 말에, 어, 미국으로부터 이제 미 해군 해병대 사용하던 에프 팔 에이치라는 크루세이더 전투기, 초음속 전투기인데 이건 베트남전에 쓰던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크루세이더.
예, 근데 미 해군 해병대가 퇴역시킨 거를 어, 일부러 이제 추려서 사가지고 운영을 했었는데 이게 어차피 중고 전투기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이게 무슨 그 스페로 같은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비브이알 성능 가진 전투기는 아니었고 사이드와인더 중심에 그다음에 레이더는 이제 뭐 탐색 추적할 수 있는 좀 거리가 좀 짧은 거.
아유. 아. 예. 음. 네네. 어.
그래서 그거를 팔십 년대까지 운영을 하다가 그냥 이게 운영 이게 유지가 어려운, 이게 혼자만 운영하다 보니까 물론 이제 프랑스 해군도 있었지만 또 이 부품 조달이 어려워서 중단을 시켜서 기존에 이제 레이더가 없는 에프 파이브 에이만 남겨놓게 됩니다.
어. 예, 예. 아, 예. 아, 그래요.
그 일부 또 기체는 우리가 또 원조한 것도 있고 합해서 몇 대 안 되는 레이더가 없는 그냥 초음속 전투기, 시대에 뒤떨어진.
음, 음. 아. 아, 레이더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뭐 전자장비라고는 없는 그냥 말 그대로 일반적인 그 비행을 위한 전자장비, 그런 이제 에이비오닉스만 중심으로 된.
예. 음.
그래서 이제 기량이 떨어지는 거죠. 전투기다운 전투기가 없어가지고 그때 대수가 몇 대 안 되고, 그러다 그것마저 이제 퇴역을 시키는 게 이천오 년이에요.
에. 예. 음, 음. 이천오 년.
예, 그리고 전투기가 없는 나라.
음.
그러니까 중국의 위협은 날로 성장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아. 예, 예.
그래서 이게 기량이 다 이제 죽어버린 거지. 조종사 양성도 안 되고 훈련기도 없고 뭐 그 초음속 제트 훈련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대게릴라전에 어떤 공격기, 프로펠러, 엥, 프로펠러 공격기만.
야. 음. 음.
자기네 그 열도 밑에 이슬람 반군들이 있으니까 공산 반군이라든지.
네네.
그래서 그거 상대로의 몇 대 되는 이제 뭐 경공격기만 이제 유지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이게 주변 환경이 이제 중국 때문에 우리 그래서 이제 살펴보니까 말씀대로 지금 앞에서 설명하신 대로 아, 조종사를 양성하면서 전투 그 성능이 있는 겸하고 있는 아주 경제성 있는 기종이 뭘까 하다가 대한민국 에프오십이 이제 딱 발탁이 된 거죠.
음. 중국 때문에. 음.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부터 이 필리핀이 경전투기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천십삼 년에 인도네시아가 이 티 오십이죠. 사실상 에프에이 오십이에요. 이것을 열여섯 대 도입 계약을 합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태국이 그 티 오십 티에이치라고 하는 아, 이제 사실상 티에이 오십 버전인데 이것도 이제 이천십오 년에 계약이 되죠.
예. 음, 그것까지도.
근데 원래는 여기는 다 예상이 됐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국내에서 아주 뭐 환호하고 그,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십 년 전에.
예. 그러면서 드디어 필리핀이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를 도입을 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실전 투입하죠. 마라위 전투라는 이제 대게릴라전 대규모 아, 필리핀, 필리핀 그 남쪽에 있는 거기서 이제 이슬람 반군하고 이제 아주 대판 붙었죠.
그러니까요. 예. 네. 아유.
그래서 크게 이제 활약을 한 게 이 폭격하는 성능이 아주 대단히 우수하다. 정밀 타격이 된다. 그러니까 미리 이제 폭격 지점이 이제 컴퓨터가 산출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조종사 버튼만 누르면 된다.
어, 어, 네네.
비행하면서. 그래서 그게 이제 명중률을 높이는 이제 그 멍텅구리 폭탄을. 그래서 거기에 상당히 놀랬죠.
음.
어, 이 정도로 성능이 우수하냐. 에프 십육 뭐 저리 가라다. 이 지상 공격 능력이.
어. 예. 그러니까요. 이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이 실전에서 쓰인 건 리비아전. 그리고 중국의 제이텐 씨 바로 얼마 전 인도 파키스탄 공군전에서 실전에 투입이 돼서 활약을 했고요.
음. 예, 예.
이 <laughs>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은 필리핀이 실전에서 아주 큰 활약을 했습니다.
네. 네, 인정을 받았죠. 예.
예. 자, 그럼 이렇게 필리핀이 한국 방산 제품들을 많이 도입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주로 도입을 했죠?
어, 이제 공군에서 이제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라면은 해군에서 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제 호위함.
네. 호위함.
호위함은 이제 호-, 호세 리잘 그 호위함 두 척을 이미 이제 받아갔고, 그래서 사용을 잘하고 있고, 이걸 가지고 이제 림팩 훈련에 그 하와이에서 이제 중심으로 벌어지는 이 년 단위로 그 림팩 훈련에서 크게 이제 인정을 받았죠.
어. 네.
아, 드디어 필리핀도 현대화된 이제 호위함을 가지게 됐고 훈련에 참가하는구나.
어.
그래서 이제 그게 상당히 그 자기들의 위상이 높아지는 거를 이제 실제 몸으로 겪으면서, 아, 한국산 제품이 이게 가성비가, 그러니까 발주를 하면은 적정 금액에 제때 맞춰 주니까 자기들이 계획했던 어디 해외 훈련 참가도 그렇고 실전도 투입했었고, 이게 상당히 이제 필리핀 군의 입장에서는 다른 나라와 달, 다른 나라와 달리 만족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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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질이 없으니까요.
네, 차질이 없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방산 수출 시장에서 이제 우리한테 이제 인정을 하고 서로 인정받고 인정했던 게 폴란드고.
어.
그리고 이제 그걸 양쪽을 다 지켜본 나라가 이제 말레이시아가, 아, 옛날에 뭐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급해가지고 케이백 장갑차를 급히 조달을 한국에서 해봤는데, 아, 그날로부터 이 한국 방산이 엄청나게 더 발전해서 안정적이구나.
예. 네. 음.
이러니까 필리핀하고 말레, 필리핀하고 폴란드가 선택을 하는 거고, 야, 다시 우리도 이쪽으로 눈을 돌리자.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계약이 된 거죠.
어.
에프에이 오십 열여덟 대 일 차분이.
열여덟 대?
예.
열두 대 아닙니까?
말레이시아는 열여덟 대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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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말레이시아. <laughs> 예.
아, 필리핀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예, 예.
그러면서 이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 청상어 경어뢰 그리고 해성 대함 미사일 여기에 또 뭐 상륙 장갑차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예.
예, 상륙장갑차는 이제 아시다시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작품이죠.
예.
예.
자, 그리고 이 해군에서 퇴역한 이 포항급 초계함 그리고 참수리급 고속정을 또 공유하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그거는 이제 먼저 얘기입니다. 참수리 고속정 말 그대로 이천오 년도에서 뭐 한 이천칠 년 사이 얘기고, 그러니까 좀 뭔가 이 한국산 이 장비들이 뭔가 이게 도태했어도 수리해서 쓰면 쓸만하다는 걸 뭐 이제 보여준 경우고, 그래서 참수리급을 이제 공여를 하고 나서 바로 이제 포항급 초계함을 이천십 년대 그래서 가져가 보니까 효율성이 있고, 물론 이제 뭐 중국 해군을 상대로 하기에는 이제 한계가 있는데, 그 다음 단계가 이제 호세 리잘급을 이제 인수를 한 거죠.
예. 네. 네네. 음. 네. 음.
순서대로 이제 조그만 배부터 해서 초계함, 그 다음에 호위함을 가져간 거고, 현재 좀 더 크게 이제 좀 이제 나가야 되니까, 물론 이제 필리핀 지도를 보시면 꽤 넓어요.
네.
일본 그 뭐 일본 그런 수준만큼 이렇게 양쪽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방어를.
아이, 그럼요. 네네. 네.
그래서 우리 또 현대중공업을 통해서 이제 건조 발주를 한 거죠.
음.
그래서 현지 그 필리핀 이름으로는 이제 미구엘 말바르급 호위함 두 척을 지금 도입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미구엘 말바르급.
근데 이번 주에 이것도 우리가 속도가 건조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미국의 말바르급 중에 한 척이 또 행사를 거칩니다.
어. 어.
필리핀 이제 군에서 와가지고 진수식, 건조식 뭐 이런 거 해서 이제 가져갈 준비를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에이치디 현대에서 예.
예. 이렇게 이제 건조해주는 실력이 되게 빠르기 때문에 아주 만족하는 거죠.
어.
그렇다고 뭐 크게 비싸지도 않고 저 유럽제에 비교해서.
네.
그리고 가까운 나라잖아요. 이 필리핀과 대한민국 가깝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심리적으로 군수 조달, 군수 지원, 만약에 뭐가 고장났다, 빨리 오세요 하면은 비행기 시간으로 몇 시간 안 걸려요.
거의 뭐 한 여섯 시간 걸립니까?
뭐 저가 항공이든 뭐 고가 항공이든 <laughs> 다, 예, 바로 가서 그냥 그 현지 그 지역에 지방에 내려가서 차 타고 내려가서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이제 그런 이점도 있다는 거예요.
야, 예, 가는 시간 똑같죠. 예. 네.
필리핀 입장에서는 저 유럽제를 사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면은 특히 이태리제 많이 겪어봤거든요.
어, 네네. 음.
시간이 세워라 내오라 뭐 얼마 더 달라, 거기에 이제 진저머리가 난 게 있어요. 피-, 사실 그 필리핀 군이.
예.
근데 이제 대한민국은 가깝고 뭐 그런 이제 이상한 그 더, 더 돈을 요구한다든지 그러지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가성비가 대한민국제가 아주 그냥 자기들한테 맞다.
예.
그래서 연속으로 이렇게 발주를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이 필리핀이 한국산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을 이 차 추가 도입을 할 정도로 음. 이 성능에 크게 만족을 했는데 음. 이 필리핀이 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한 후에 일종의 culture shock를 경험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 일단 링크 십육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링크 십육을 써보니까 그 에프오십에 적용이 됐어요.
네.
그러니까 화면 그 시연기에 화면상에 레이더 정보도 들어오지만은 또 옆에 있는 그 시연기에 정보 편대 간의 이제 정보가 숫자상으로 다 나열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렇죠.
따다따다. 예.
예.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환경, 공중 환경. 그러니까 마치 인도 파키스탄전에서 이제 그런 환경이 접하면은 근거리상에서 지금 이게 타-, 레이더 탐지 거-, 거리도 있고 행동 반경이 있으니까, 그다음에 장착한 공대공 미사일의 한계가 또 있으니까, 그래도 그러면서는 순간 어떤 회피를 한다든지 뭐 그 작전 지역이 좀 위험하게 뭐 날아올 것 같으면 빨리 피한다든지 그런 정보를 링크 십육 데이터를 가지고 대응을 할 수 있다는 거.
어. 네. 음. 네.
이게 상당히 이제 그동안의 전투기를 운영을 이제 안 해본 입장에서는 어, 이 정도면 뭐 에프 십육 굳이 뭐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어. 네.
굳이 뭐 에프 십육?
아, 어.
어, 물론 이제 아직은 기계식 레이더를 장착한 FA50 이제 블럭 십이지만은 그래도 링크 십육 때문에 어, 이거 현대화된 전투기 맞네.
네네. 어, 어.
경전투기.
네.
우리 수-, 자기네 수준에 그동안에 단절된 전투기의 어떤 그 기술적인 발전에 단절됐지만은 한순간에 이게 복원이 될 수 있고, 그러면 그 다음 단계 에프 십육으로 넘어가야 되나?
음.
그저 복잡하고 비싸고 뭐 좀 여러 가지 통제가 많이 걸리는데, 그리고 까딱에다가는 이제 이게 뭐 중국하고 뭐 미국 붙었을 때 이게 또 에프 십육을 도입해 가면은 필리핀군이 도입하면 뭐 또 기대감이 있을 텐데 자, 자국산이라고 그래서.
어. 네. 예.
근데 그거를 절충한 게 바로 엔진은 미국제고 공동 설계를 했지만 에프오십이.
아.
뭔가 여러 가지 환경이 성능도 뭐 말할 것도 없이 모든 게 갖추고 있는 거.
네.
필리핀 입장에서는 이게 적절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만족을 했고, 물론 이제 한 대 추락한 거는 어떤 조종사들이나 뭐 그런 이제 지형 지문에 이제 뭐 안개가 껴가지고 뭐 산에 갖다 박는다든지 뭐 그런 이제 결과로 나왔는데, 그런, 그런 쪽으로 어떤 항공기 자체 문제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지나간 일이 돼버렸고, 서로 대한민국이나 이제 필리핀 쪽에서는 다 넘어갔고, 그리고 바로 이제 발주가 야, 저 말레이시아하고 특히 그 폴란드가 기-, 기계식 레이더가 아닌 전자주사식 능동 전자주사식 레이더를 당-, 장착한 개량형을 도입한다고 하는데, 우리도 이거를 사면은 당장 에프 십육 브이가 없어도 되겠네?
음. 어. 어. 아. 예, 예. 네. 음. 어, 어.
근데 조종하는 그 방법은 똑같고 기존에 열한 대 어, 빨리 그냥 도입하자마자 바로 레이더 성능만 좀 적응을 이제 교육을 받으면은 에프 십육 브이의 어떤 준하는 똑같은 건 아니지만은 거기에 근접하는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겠다.
네. 어. 네네.
이게 경제적이고 효율적이고 군수 지원 면에서도 이게 안정적이다.
어.
그래서 이번에 결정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에프 십육 브이를 안 산다는 이제 발표한 게 아니라 일단 미룬다고 그랬어요. 필리핀 국방장관이 그 싱가포르 국방장관들 모여서 회의하는 그, 그 다음에 이제 기자회견을 했는데 질문을 받았어요.
음. 네.
에프 십육 브이 뭐 어떻게 안 사십니까? 했더니 아, 일단은 좀 미루, 미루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에프 오십 산다고 발표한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요.
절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이게 필리핀 쪽 입장에서는 이게 대단히 만족하는 경전투기인 게 분명합니다.
예. 어. 아니, 그리고 태국 공군의 그리펜 전투기하고 이 모의 공중전에서 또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에프 이십이까지 같이 붙었다고 하는데, 예.
아, 그러니까요. 랩터하고도.
근데 이제 그리펜은 스웨덴 전투기니까 또 태국 공군이 끌고 와서 했으니까 뭐 약간의 이제 그 격차가 없는 정도로, 왜냐면 에프 사공사 엔진을 사용하는 또 공통점이 있고, 그래서 이제 필리핀 군 그 기량이 그 사이에 많이 발전했고, 아, 미국의 에프 이십오에 대해서는 미국이 좀 복도와, 복돋아 주기 위해서 좀 느슨한 전술로, 예, 다, 다 노출시키고 그래서 이제 좀 돋구기 위해서 응, 잘해, 앞으로 잘해 뭐 이러면서 그게 이제 다 이어지는 거예요.
예. 네. 아, 좀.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여서 예, 아, 사자 또 사자. 이거 이번엔 또 레이더가 또 최신 레이더 이러면서 결정적인 거죠, 그게.
어. 아.
그러니까 폴란드가 사실 우리한테는 이게 상당한 그 기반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말레이시아 계약됐죠. 그리고 이제 필리핀 또 이 차 계약됐죠.
그러니까요.
또 이제 기대하는 게 이집트. 음.
아, 맞습니다.
그래서 이 폴란드하고 이제 방산 협력을 이제 수출이지만은 이게 상당한 기반이 말 그대로 지금부터는 K방산이 맞아요. 이, 이 물건이 대량 발주가 되면서 계속 선호하고 추가로 옵션 것, 옵션으로 이제 얘기한 것도 다 현실화시키고 뭐 시간은 좀 걸리긴 하지만 전, 뭐 전차 같은 게 그럼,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말레이시아가 계약이 됐고 그걸 지켜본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세 번째 필리핀이 된 거예요.
음. 네네. 음. 예.
그러니까 효과가 이게 연속적인 효과가 기반을 잘 닦아준 거예요.
음.
이제 그 폴란드가.
예. 그러면은 이번에 필리핀이 추가 도입하는 에프에이 오십은 어, 지금 폴란드 버전 피엘형과 말레이시아 버전 M형 이것과 같은 개량형 버전이죠?
핵심이 이제 그 레이더.
에이사 레이더.
예, 두 번째는 공중급유 기능 probe를 붙이는 거죠.
예. 네.
이건 뭐 카이에스 개발을 끝냈고 세 번째는 최근에 마무리 작업 들어간 이제 스나이퍼 포드 같은 미국제.
네. 어.
이것만 제대로 장착이 돼서 integration 되면은 아, 마라위 전투에서 그 폭탄, 멍텅구리 폭탄을 투하한 것보다 더, 더 정밀한, 그러니까 원형 그 어떤 오차가 더 줄어드는 정밀 타격이 이제 가-, 되는 거죠.
어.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뭐 아직은 좀 미비하지만은 이천삼십 년까지 열두 대를 다 인수해서 뭐 전력화하면 스물세 대인데 뭐 다른 나라에서 볼 때는 이 공대함 능력, 중국 해군을 상대로 그게 좀 갖춰져야 된다고 이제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좀 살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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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의 이제 주력 그 소위 공대함, 공대지 미사일 개념, 개념으로 이제 장착하고 운영할 수 있는 거는 매버릭.
네네. 네네. 매버릭.
예, 매버릭이 이제 높은 그 고공에서 발사하면 이십칠 이십칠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데 중고도에서 하면은 좀 줄어들어요.
예. 음, 음.
뭐 이십 킬로미터로. 근데 이게 일단은 탄착이 위험을 무릅쓰고 상대방의 그 해상 방공망의 그 위협을 무릅쓰고 어떤 접근이 돼서 발사하면은 이게 또 매버릭이 <laughs> 또 한 주먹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아우. 예.
빵꾸, 그러니까 빵, 빵꾸를 뚫어, 뚫을 정도 돼. 그러니까 침, 격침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한 그 타격을 이렇게 탄두 때문에.
네네네.
예, 이게 원래 대전차 이제 미사일인데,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그 공대함, 공대지 미사일 숫자도 좀 늘리고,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의 카이에서는 앞으로 이 공대함 미사일을 또 다른 거를 integration 시켜서 개발을 줘, 그러니까 삼 차 개발이 이제 눈앞에 있는 거예요.
예. 음.
뭐 그게 이제 한국형 공대함 미사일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에프에이 오십의 어떤 뭐 다음 블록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기대가 되는 게, 이제 그걸 이천삼십 년도 전후에 또 우리가 개발 착수해서 완성을 하면은 국산 미사일 또 수출도 기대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펀치력이 이제 사실상 아주 현실화되는 거죠.
예. 음. 네. 어.
에프에이 오십의 어떤 타격력이 어떤 필리핀 공군은 이제 그런 거를 좀 기대를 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아.
근데 물론 이제 그 시점이면은 이제 이천삼십 년도 전후 후, 전과 후면은 또 블록 투, 케이에프 십일이 나오긴 하는데 그건 또 초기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편으로 안정적으로 타격력을 갖추려면은 이 에프에이 오십 개량형이 또 등장해야 되지 않을까.
네.
저는 좀 이번에 그 계약을 이제 하는 걸 보면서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좀 더 추가 개발하자.
아, 그러니까요.
예, 타격력을 더 높이자.
네.
예.
자, 이렇게 폴란드에 이어 말레이시아 그리고 필리핀까지 대한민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계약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또 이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하려는 나라가 여러 국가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요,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이 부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십시오.